안녕하세요. 포마수학 보홍이쌤입니다. 자, 이 부분 문제는 이 차 방정식 두 개가 주어져 있고 근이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계수를 묻는 거기 때문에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한번 써봐야겠죠. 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정리할 수 있는 식은 뻔하죠. 우선 첫 번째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근의 합은 부호조심 마이너스 a가 되겠고, 두 근의 곱은 b. 이렇게 정리가 되죠. 두 번째 이 차 방정식은 근이 삼 알파 마이너스 이하고 베타분의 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차근차근 정리해보면 우선 두 근의 합은 여기서 마이너스 사분의 이, 그리고 두 근의 곱은 여기서 보니까 아, 이건 사분의 일이네요. 자, 어쨌든 미지수는 알파, 베타, A, B 총 네 개, 그리고 식도 네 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 뭐 어쨌든 뭐 계산을 뭐 복잡하게 뭐 하든 뭐가 됐든 간에 아, 구할 수는 있구나. 이게 인지가 돼야 됩니다. 자, 식을 이해하는 가장 기본이 미지수 개수를 줄여가는 거니까 어떻게 하면 줄여갈지를 차근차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보시면 가장 미지수가 적은 게 요겁니다. 알파하고 베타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최대한 좀 많은 걸 줄여가는 방법을 택해 봅시다. 요 식에서 삼 알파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것은 사분의 베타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삼 알파 마이너스 이가 여기 있으니까 요 놈을 사분의 베타로 좀 바꿀게요. 자, 사분의 베타 플러스 베타분의 일은 요놈 마이너스 사분의 a 요렇게 됐는데 요 a가 딱 여기 있죠. 특히나 마이너스 a라고 돼 있으니까. 아, 요 마이너스 a를 알파 더하기 베타로 슬쩍 바꿉시다. 그러면 사분의 마이너스 a 이런 바꾸면 알파 플러스 베타. 이러면 조금 더 간략해졌습니다. 어, 근데 가만히 봤더니 요거 사분의 알파와 사분의 베타의 합이죠. 그래서 요 놈을 이렇게 쓰고 보니까 아, 사분의 베타가 날라가서 요런 관계식이 한 개 나와요. 정리를 해보면은 크로스 곱하게 되면 아, 알파 곱하기 베타는 사구나. 자, 복잡한 식인데 조금 이제 시도를 해봤더니 요렇게 간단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B 값은 사다. 요거는 조금 쉽게 구할 수가 있겠네요. 물론 이 과정이 조금 어렵습니다. 이렇게 구한 다음에는 이제 요걸 이용해 가지고 또다시 가야 되겠죠. 어. 또 미지수 개수 줄이는데 역시나 봐야 될 것은 미지수가 가장 적은 거 요 놈입니다. 요 놈. 이 상태에서 베타분의 일 요 놈을 없앨 수가 있죠. 간단하게 알파 곱하기 베타가 사니까, 사니까 베타는 알파분의 사가 될 것이고 당연히 베타분의 일은 사분의 알파로 바뀝니다. 그렇죠? 음. 뭐 요거 없애는 것보단 얘 없애는 게 낫겠네요. 그래서 자, 요놈을 좀 정리를 해보면 두 번째 식 삼 알파 마이너스 이 곱하기 베타분의 일 대신에 요놈 집어넣으면 사분의 알파. 이 값이 사분의 일이다. 미지수 확 줄었죠? 알파 하나만 보면 되니까 사 약분시키고요. 자, 전개해볼까요? 삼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일 넘어가게 되면 인수분해가 되는 게 보입니다. 자, 숫자 이렇게 잡아주고 알파 값 두 개가 나오네요. 자, 둘 중에서 뭐 되는가 봤더니 아, 알파가 양수라고 했구나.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은 안 되고요. 아, 알파 값은 일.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고, 두 근의 곱이 알파 곱하기 베타가 사였으니까 알파 일이면 베타가 사가 되네요. 베타 값은 사다. 뭐 이렇게까지 구하면 베타가 알파보다 크다. 둘 다 양수다. 이거 만족하는 거죠. 어. 자, 이렇게 알파 베타 다 구했습니다. 구하게 되면 알파하고 베타 더한 값이 알파 더하기 베타 오가 되는데 그게 마이너스 a니까 아, 여기에서 a 값은 마이너스 오구나. 이렇게 알 수 있겠고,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a 곱하기 b는 마이너스 오 곱하기 사 해가지고 마이너스 이십. 정답은 여기 있네요. 어. 삼 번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립의 과정을 조금 거치는 건데 좀 복잡했죠. 뭐 여러 가지 시도를 좀 해봐야지 뭐 요 알파 곱하기 베타가 나오게 됐는데 이 문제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가를 한 번 더 좀 정리를 해보죠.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차 방정식을 하나 좀 생각해 봅시다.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그러면 두 근의 역수취한 알파분의 일하고 베타분의 일, 요 두 근을 가지는 이 차 방정식을 한번 여기서 한번 끌어내 볼게요. 자, 알파하고 베타를 가지는 이 차 방정식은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a분의 c 이렇게 됐어요. 자, 두 근을 가지는 이 차 방정식 만들려면 두 근의 합과 곱을 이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두 근의 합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 계산해 봅시다. 계산해 보면 자, 이놈을 거쳐가지고요. 알파 베타 A분의 C죠. 이거 분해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그럼 A 날아가니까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C분의 B가 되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 두 근을 가지는 이 차 방정식 두 근의 합을 구했더니 마이너스 C분의 B가 됐어요. 그 다음 두 근의 곱은 알파분의 일 곱하기 베타분의 일이니까 그냥 알파 곱하기 베타 분의 일. 근데 알파 베타가 A분의 C니까 음, 얘는 C분의 일로 바뀌죠. 음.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니 이제 뭐가 돼요? 근과 계수관계를 써먹으려고 봤더니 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C분의 B고 두 근의 곱은 C분의 A니까 우리 이거 예상할 수가 있겠죠. 아, 이런 형태의 이 차 방정식이 되면은 두 근은 원래 근의 역수가 되는구나. 요렇게 이제요. 자, 이런 식으로 확인이 된 겁니다. 어, 되셨나요? 어. 자, 내용은 요것만 아시면 되는데 요렇게만요. 어. 원래 이 차 방정식이 주어졌고 두 근이 알파 베타면 두 근의 역수를 근으로 가지는 이 차 방정식은 자, C가 요렇게 가고 A가 요렇게 오고 B는 그대로 요런 식으로 바뀌게 된다는 거. 자, 이 계수의 순서가 바뀌게 된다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어, 요렇게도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자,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인데 이 두 근을 역수로 한다 그러면은 즉 x에다가 x분의 일을 대입할게요. 이렇게요. X 대신에 x분의 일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x가 알파면은 여기는 알파분의 일 됐고 알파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역수로. 이건데 자, 당연히 이게 x제곱분의 a, x분의 b 이렇게 되니까 양변에 이제 x제곱을 곱해봅시다. 곱하게 되면은 이렇게 바뀌는 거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계수는 어떻게 돼요? 계수는 어, 거꾸로 된다는 거. 이렇게. 자, 이걸 다시 쓰게 되면은 이런 과정을 거쳐서도 확인이 가능하죠. 씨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에이는 영의 두 근은 원래 근의 역수다라는 거. 이겁니다. 그래서 이 두, 이 문제 다시 돌아와서 요 놈을 볼게요. 보시면은 가운데 에이엑스, 에이엑스 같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여기에 일이 있는데 여기 상수 일. 그렇죠? 어. 여기 여기로 왔습니다. 가운데 그대로입니다. 그러면 아, 여기 베타근이었고 여기서는 베타분의 일이 근이니까 요거 관계를 다 봤더니 아, b는 사구나라고 금방 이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요 구조를 이해하시면요.
자, 요렇게 요렇게 된다는 거. 그럼 b가 사가 되면은 그 다음 나머지 한 근은 분명 역수가 되겠죠. 아, 베타의 역수인 베타분의 일. 그러면 이 삼 알파 마이너스 이 요 놈은 알파의 역수구나. 이렇게요. 해서 삼 알파 마이너스 이가 알파분의 일 요렇게 된 거니까 이제 이것만 계산해주면 알파 값 아까처럼 과정 거치면은 양수인 거 하나 체크하고 그렇게 베타까지 구할 수 있게 되겠죠. 자, 요런 의미를 담고 있는 문제였는데 그걸 모르는 상태에서는 계산이, 계산이 근과 계수관계 두 개, 두 개 해가지고 총 네 개의 식을 정리. 근데 가급적이면 문자의 개수를 줄이는 방향으로 자꾸 시도를 해보셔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복습 잘 하시고요. 다음 문제에서 뵙겠습니다. 부엉!